네, 안녕하세요. 엘젠느의원의 조승자입니다. 여유증 수술은 수술 후에 바로 모양을 확인할 수 있는 수술이라 수술한 다음에 만족도가 아주 높은 수술입니다. 다만 이런 분들은 한 번만 더 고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좌우 대칭이 똑같아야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해 보세요. 왜냐하면 수술 전에는 가슴의 크기에 따른 좌우의 차이가 나지만 수술 후에는 근육이나 갈비뼈의 모양에 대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좌우의 가슴 대칭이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수술 전에는 좌우 유선이나 지방에 의한 크기 차이가 나지만 수술 후에는 근육이나 갈비뼈에 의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특히 가슴에 힘을 주었을 때 근육에 의한 높이가 확연하게 보이는 수술입니다. 자신의 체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특히 근육 모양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은 수술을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 모양 경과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 수술하고 나서 가슴 모양이 막 근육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쁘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수술을 고민해 보시는 것 좋습니다. 여유증 수술은 회복기를 필요로 합니다. 수술 후 가슴이 싹 없어진 거는 바로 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옷을 벗었을 때 자연스러운 모양은 환자분의 키, 체중, 유선량, 피부 탄력도에 따른 회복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 3개월에서 1년의 회복기가 필요한 수술입니다. 그래서 수술 후 3개월에서 1년을 기다릴 수 없는 분들은 수술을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각 소실. 감각 소실은 어떤 걸 얘기하시냐면 가슴으로 성감을 느끼시는 분들 계세요. 여유증 수술은 유선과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이 과정에서 감각 손상이 되기 때문에 손상된 감각신경은 수술 전과 같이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작게는 10%에서 많게는 30%까지 감각이 떨어집니다. 특히 가슴의 성감대가 발달하신 분의 경우 일반적으로 뜨겁고 차갑고 아프고 이 감각과 달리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고 수술 전과 다른 느낌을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어서 가슴이 성감이신 분들은 수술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흉터에 예민하신 분, 여유증 수술 시 가장 고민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물어보신다면 저희는 흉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흉터는 수술 전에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켈로이드 피부를 가지신 경우나 혈관이 예민하시는 분의 경우 멍이 흉터로 나타나는 데까지는 짧게는 6개월, 길게는 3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절개 흉터는 거의 다 잘 아물지만 켈로이드는 가족력이기 때문에 알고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모르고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혈관 흉터는 치료 기간이 길고 깔끔한 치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술 흉터에 예민하신 분의 경우 수술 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가슴 크기, 근육량, 피부 탄력에 상관없이 완벽한 가슴 모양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한 번 더 수술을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전에는 지방이나 유선에 의한 모양의 차이가 난다고 보면 수술 후에는 근육이나 갈비뼈의 높이에 의한 모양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나이에 따른 피부 처짐, 몸의 하나하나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수술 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